예, 저는 한림대학교 의과대학의 안무업 교수입니다. 병원에서는 응급의학을 전공해서 응급실 환자를 보고 있고, 이제 ODA라고 하는 해외 원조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의과대학에 들어왔을 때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외국의 의료 지원을 또 여러 가지 원조를 받던 나라였습니다. 제가 이제 원주의과대학에 지금 이제 원주 세브란스 병원에서 훈련을 받았는데, 그 병원 자체가 미국의 또 캐나다 연합 선교사들이 지원을 해서 만들었던 이제 병원인 거죠. 의사가 될 때부터 해외에 지원을 받아서 우리나라의 이제 보건의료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그런 시대에 살았던 거죠. 그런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병원을 만들고 또 내가 의사가 됐기 때문에 또 기회가 되면 외국에 그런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됐었으면 하는 희망이 있었고, 또 다행히 그런 기회를 갖게 돼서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이라크 보건의료인들에 대한 이제 역량 강화 사업은 이제 스스로의 힘으로 보건의료를 이제 발전시키기 위한 기초적인 역량, 그런 강화를 저희 의료진들하고 또 저희 보건의료 전문가들하고 이라크에 있는 보건의료 전문가들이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분야 말고도 이제 다양한 분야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참여를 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직접 도와주는 방법이 있고, 거기에 부족한 이제 병원을 지어주고 거기에 또 부족한 장비를 지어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운영할 수 있게, 우리가 전부 거기 가서 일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 의사들을 이제 초청을 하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병원을 운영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수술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검사를 하는 방법이라든지 장비를 사용하는 방법들을 역량 강화 사업을 합니다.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어떤 이 부분을 선택했다기보다는 어느 한 나라의 이제 보건의료를 도와줄 땐 이 한 가지 방법으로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시설은 시설대로 지원을 해주고 장비는 장비대로, 또 그 시설과 장비를 잘 사용할 수 있게 역량 강화 사업을 해주는 거죠. 학생이 대학에 있어야 대학이 존재를 하고, 또 대학이 존재를 해야 우리 같은 교수도 이제 일을 합니다. 우리가 먼저 공부한 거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같은 선상에서 우리가 해결해 나가야 될 것, 우리 의학이라고 치면 수없이 많은 의학적 지식들이 이제 쏟아집니다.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해결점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내가 수술 방법을 더 많이 안다고, 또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한다고 우리가 더 많이 알고 우리가 전달해 준다는 것은 틀린 거예요. 우리가 조금 더 의료기술이 낫다고 해서 우리가 일방적으로 주는 관계는 없어요. 그 주어진 환경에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의학적 문제, 아주 작게는 환자의 문제서부터 그 지역사회의 문제, 그 국가의 문제는 서로 같이 놓고 같이 해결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와 조금 이제 막 발전하기 시작한 나라도 우리나라의 경험이 도움은 되겠지만 같이 주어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발전합니다. 기억에 남는 것은 이제 성공했던 사례는 우리가 스리랑카에 이제 예전에 그 쓰나미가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여러 지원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스리랑카 지역에 응급의료 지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재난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그런 재난에 이제 스리랑카가 그렇게 잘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스리랑카도 경험을 했고, 우리가 봐도 아우 저기에 조금 더 나은 응급의료 체계가 있었으면 피해를 많이 줄였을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양국이 협의를 해서 스리랑카에 우리나라와 같은 이제 응급의료 체계를 좀 이제 같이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5년에 걸친 아주 긴 사업이었는데 이제 그 과정을 이제 스리랑카가 경험하고 나서 스리랑카의 하나 이제 국가 제도화되는 과정을 보면서 이제 그리고 또 많은 환자들이 그 제도 속에서 이제 생명을 구하는 걸 보고 아주 뭐 뿌듯하기도 했고, 또 비슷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제 콩고에 이제 응급의료 체계 이제 지원 사업을 우리가 했습니다. 이게 아주 굉장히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추진을 해야 되는데 해당 국가의 이제 어떤 정치적 상황이 안정되지 못한 것도 있고 또 전달 과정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아주 성과가 좋게 진행이 됐었는데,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됐고 조금만 더 하면 스리랑카 같이 우리가 좀 성과를 낼 수 있었는데 그것이 중간에 좀 중단됐어요. 그래서 많이 이제 아쉬움이 있었죠. 국제협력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겁니다. 역량 강화 사업은 딱 그 시발점이에요. 무엇을 하든, 국제협력이 무엇을 하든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될 사람들이고, 우리나라에서 그 문제를 같이 할 사람들이 만나는 거죠. 그래서 무슨 고민이 있는지 그 문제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이런 것을 어떻게 풀고자 하는지 서로 알아가는 거죠. 그래서 서로 그 공감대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모든 국제협력 사업은 시작도 역량 강화 사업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끝도 역량 강화 사업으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NGO 쪽의 국제협력이든 이제 ODA 쪽의 국제협력이든 참여하는 사람들의 영역으로 보면 이제 의료 전문가든 환경 전문가든 각자 이제 전문 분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전문 분야지만 이 국제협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체가 굉장히 아주 큰 학문이에요. 어떻게 국제기구가 협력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국가와 국가가 협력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보건의료 사업이라고 해서 의사의 역할이 중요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국제협력 전문가가 더 중요하고, 해당 국가 간에 이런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또 전문가가 또 뭐 장비 전문가가 다양한 사람들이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전자공학 하는 사람들이 그런 이런 사업에서 장비 쪽에서 일을 할 수 있고, 또 언어학을 하는 뭐 중국어가 됐든 스페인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 이런 언어를 기반으로 해서 국제협력에 참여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국제협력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여기에 뭐 엄청나게 잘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 또 이런 국제협력의 역사는 굉장히 이제 오래됐어요. 아무리 작은 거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해왔던 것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의지가 있으면 이미 많은 사람들, 많은 국가, 많은 단체가 해왔던 것에서 단지 거기에 올라타서 조금 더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가벼운 일도 아니지만 대단히 어려운 일도 아니고 못 해낼 것도 아니다. 본인이 참여하고 싶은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그 바탕이 마련이 돼 있다. 뜨거운 열정과 굳건한 의지. 아니, 조금은 좀 가볍게 참여해도 돼요. 이게 뭐 그다지 뭐 일생을 뭐 누구처럼 슈바이처처럼 뭐 평생을 바쳐야 되는 그런 것도 아니고 다양한 무게와 방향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다. 그런 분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